십이월 십사일 후엠아이. 새벽에 기도굴에 들어가 시편 말씀을 선포하고 원어인 히브리어로 선포했다. 후아유에는 내가 휴대폰의 배경화면에 늘 깔아놓고 정말 좋아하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선포하고 히브리어도 선포하며 희락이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희락이 내가 주를 사랑한다고 고백했다. 늘 하는 말씀이고 좋아하는 말씀이었지만 오늘은 더 특별하게 다가왔고 설레이기도 하고 힘이 더 실어지는 말씀을 밈을 느꼈다. 주님, 정말 희락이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희락이 내가 주를 사랑한다고 전심으로 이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이 말씀이 입술로만 내뱉는 말씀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희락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